사월 십삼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오백칠 쪽 열왕기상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그의 시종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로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시게 하리이다 하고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으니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중들었으나 왕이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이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순절이 시작되기 전까지 우리는 창세기부터 사무엘 하 말씀까지 이제 매일 한 장씩 읽으면서 우리가 은혜를 나누었었는데요. 그러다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시작되면서 우리가 이제 온라인 새벽 기도회를 드렸는데 마침 또 공교롭게도 이 사순절과 이게 시간이 맞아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았고요. 어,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음, 빠른 시간 안에 종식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어, 그래서 온라인으로 드려지는 새벽 기도회가 계속될 것 같습니다. 당분간은. 음, 오늘부터는 그 사무엘 하에 이어서 열왕기상부터 말씀을 이제 조금씩 묵상하고자 합니다. 하루에 한 장씩 읽는 것은 조금 이제 지양하고, 어, 열왕기상을 좀 이렇게 세분 세밀하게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 열왕기상을 들어가기 전에 먼저 창세기부터의 대략적인 이해, 열왕기상 전까지의 이야기를 우리가 좀 다시 한번 정리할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창세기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이야기, 그리고 인간의 타락, 그 다음에 노아 시대 때 하나님이 물로 심판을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족장 시대가 시작이 됩니다. 아브라함이 등장을 하죠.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리고 야곱의 아들인 요셉으로 인하여서 이 히브리 민족이 야곱의 식구들이 애굽으로 이주를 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제 거기서 살다가 야곱이 죽고 요셉도 죽는, 그래서 거기까지가 창세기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요셉이 죽고 난 뒤에 이 히브리 민족에 대한 핍박이 시작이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 간구를 하고 하나님께서 민족의 지도자 모세를 보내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탈출시킵니다. 그것이 출애굽기 이야기고요. 탈출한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향해 가는데 그 광야 생활 이야기가 이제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 이어집니다. 아, 레위기, 민수기, 그리고 신명기도 마찬가지지만 어, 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이스라엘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켜야 할 그런 율법이나 계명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쭉 등장을 하고요. 어, 신명기 같은 경우에는 모세의 마지막 설교가 신명기입니다. 여기까지가 모세 오경이죠. 그 다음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의 영도에 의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야기가 여호수아서의 이야기. 그 다음에 여호수아가 죽고 난 뒤에 사사시대가 시작이 됩니다. 사사들이 다스리는 그 이야기가 사사기. 그리고 사사기, 사사시대 중에서 어, 다윗의 이 조상들의 이야기, 룻과 그 보아스 이야기, 그것이 이제 룻기인데, 그 룻기가 지나고 난 뒤에 에, 다윗 이야기가 시작이 되죠. 다윗 이야기 전에 왕국 시대가 시작이 되는데, 그 사울 왕이 일대 왕, 그리고 다윗의 이야기가 사무엘상, 사무엘하에 걸쳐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윗이 나이 많아 죽게 되고 다윗 시대가 저물면서 그의 아들 솔로몬이 왕으로 등극을 하고, 솔로몬의 이야기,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이야기, 어, 그리고 다음에 솔로몬 이후에 아, 물론 이제 솔로몬의 타락 이야기가 나오고, 솔로몬 이후에 남북이 분열되고요. 그 분열된 왕국이 결국에는 아, 앗수르의 또 바벨론에 멸망하게 되는 그런 어, 이야기들이 바로 이 열왕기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그 분열된 이 이스라엘의 왕들이 타락했을 때에 엘리야와 엘리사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지적하는 그런 이야기가 바로 이 열왕기의 이야기입니다. 사실은 사무엘서, 사무엘 상하, 역대기 상하도 원래는 한 권의 책이었거든요. 이 열왕기 상하도 원래는 한 권의 책이었습니다. 왕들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쓰여진 책이었는데, 칠십이 년 번역본이라고 하는 그 헬라어로 이제 이 구약을 써내려간 그 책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이 열왕기를 상하로 나누었어요. 그래서 우리 성경도 열왕기를 상하로 어, 나누어서 읽게 됩니다. 이러한 역사적인 배경을 가지고 열왕기서를 읽어나가려고 그래요. 먼저 열왕기서 전체의 주제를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주제 먼저 알고선 우리 읽어나가야 좀 더 이해가 편할 것 같아요. 열왕기서의 주제는 한마디로 정의하면 하나님을 떠난 왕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그, 그것이 내용입니다. 이 열왕기서를 기록한 목적이 이스라엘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잘 섬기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테지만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그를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내용이 그 목적으로 이 열왕기서가 쓰여졌습니다. 열왕기상의 주인공이라 할 수 있는 솔로몬을 봐도 솔로몬이, 우리는 솔로몬을 기억하기를 지혜의 왕, 또 성전을, 하나님 성전을 건축했고 일천번제를 드렸던 뭐 아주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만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 솔로몬이 나중에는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삽니다. 그래서 솔로몬으로 인하여서 이 남북이 갈라지는 그러한 솔로몬 시대 이후에 남북이 갈라지는 그러한 일까지도 생기고 있거든요. 이스라엘이 분열되었던 그 원천적인 이유가 사실은 솔로몬의 그 죄악, 솔로몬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인 것으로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전제를 가지고 열왕기서를 읽어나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첫 시간은 나이 많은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본문 일 절 보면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았다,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참으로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던 다윗이었습니다. 힘든 시절, 또 하나님을 마음 아프게 했던 그런 시절도 있었지만 어쨌든 하나님의 은혜로 그 나라가 아주 든든하게 세워졌던 그러한 그 다윗 왕이었습니다. 그도 나이가 많아 늙으니 노쇠했다라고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노쇠했다는 것은 더 이상 왕의 역할을 감당하기 어렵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강대국을 만들었던, 이끌었던 이 성군이라 불렸던 다윗이지만 그 다윗의 시대도 저물어 가고 있는 거지요. 사람은 누구나 늙습니다. 나이 들어 약해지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찾아오는 그러한 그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죠.
그만큼 인간은 유한한 인생이라는 겁니다. 영원할 수 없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이 순간을 어떻게 하면 그 지혜롭게 잘 맞이할까? 아, 그것이 우리의 주된 그런 그 목표, 신앙이어야 될 것입니다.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열정이 이제 시들해져 간 거고요. 이스라엘을 더 이상 다스릴 힘이 빠졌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다윗의 시종들이 왕을 위해서 젊은 여인 아비삭을 데리고 옵니다. 왕의 수발을 들도록 그렇게 했는데 다윗은 그녀와 잠자리를 하지 않았다고 그래요. 오늘 보면 이 처녀가 심히 아름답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데 그것은 다윗이 그녀를 가까이 하지 않았다, 잠자리를 하지 않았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그런 표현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 세 가지를 짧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은 누구나 다 늙는다는 겁니다. 나이 들어 노쇠해진다는 거예요. 맡겨진 일을 온전히 감당할 수 없을 때가 반드시 찾아온다는 겁니다. 그만큼 사람은 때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 힘이 있습니까? 감당할 수 있는 여력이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일하는 겁니다. 지금 때가 지나면 우리가 약해져서 그 일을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을 때가 반드시 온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힘이 있을 때에 또 능력이 있을 때에 그 일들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 왕의 시종들이 끝까지 다윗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실 나이 들어 늙으면 내쳐지기 쉽고 버려지기 쉬운 것이 사람의 모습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의 신복들은 다윗을 위해서 따뜻하게 품어줄 여인을 찾았다는 겁니다. 우리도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묵상하고자 하는 것은 다윗이 이 아비삭과 아리따운 여인인 아비삭과 잠자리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물론 뭐 노쇠해서 잠자리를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을 수도 있는데 다윗 스스로 절제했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사실 바, 다윗은 이전에 밧세바를 얻기 위해서 우리아를 죽였던 그런 전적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회개했었는데 아, 그만큼 다윗은 경건의 삶을 유지하려고 애썼던 그런 모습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신앙의 순결, 신앙의 정결함을 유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시작하는 여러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인생의 유한함을 기억하시고, 그리고 내게 맡겨진 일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우리, 그리고 이 경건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기도하기 원하는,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기도 제목은 우리 권대혁 집사님, 신가영 집사님 남편 되는 권대혁 집사님 아버지가 폐암 수술을 하셨었는데 몸이 지금 아주 급속도로 좋지 않은 그러한 상황입니다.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이제 며칠 지나면서 저도 기도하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사람을 조금 알아보기도 하고 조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그래요. 권대혁 집사님 아버님을 위해서 여러분 같이, 같이 기도해 주시고, 우리 그 한창규 선교사님 아내 되는 성희순 사모님의 어머니가 이제 그 세례 받으신 지 얼마 안 됐는데 어머니께서 넘어지셔가지고 수술을, 고관절 수술을 내일 받게 된다고 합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들어오고 싶어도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지금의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선교사님 부부가 아주 걱정이 한가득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또 이렇게 또 새로운 삶을 우리가 시작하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음, 열왕기상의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를 받게 됨을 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살는 그 모든 삶들이 유한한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 뿐만 아니라 우리가 경건의 삶, 신앙의 절개를 잘 유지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권대혁 집사님 아버지 주님께서 은총 베풀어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또 성희순 선교사님 어머니 내일 수술한다고 하는데 그 수술이 잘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주님을 영접하고 믿기로 했던 그 삶들이 더더욱 탄력을 받아서 믿음의 길 잘 걸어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어머니 될 수 있도록 은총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광의 식구들 붙들어 주옵시고 있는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